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중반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중반절.
친구들, 오늘 말씀 제목은 삼십육 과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해요예요. 말씀 들을 준비되었나요? 함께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말씀. 여기는 전쟁터예요. 블레셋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기 위해 쳐들어왔어요. 이스라엘의 군대도 블레셋을 물리치기 위해 준비하고 있었어요. 어머나, 저기 키가 어마어마하게 크고 힘이 엄청 강해 보이는 사람이 있네요.
헤헤헤, 나랑 싸울 자가 있느냐? 하하하! 너희가 나와 싸워 이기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될 것이고, 내가 이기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될 것이다. 누구든 빨리 나와 한번 겨뤄보자!
블레셋 나라의 골리앗이라는 장군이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군대를 향해 소리를 질렀어요. 하지만 이스라엘의 군인들은 골리앗이 무서워서 아무도 나서지 못하고 있었어요.
나와 싸울 자가 아무도 없단 말이냐? 하나님의 군대라면서 너희는 모두 겁쟁이인가 보구나. <laughs>
아니, 지금 누가 감히 하나님의 군대를 함부로 말하는 거지? 다윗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블레셋과 싸우러 간 형들에게 먹을 것을 전달해주러 갔다가 이스라엘 군대를 위협하는 골리앗의 목소리를 들었어요. 사울왕이시여, 제가 골리앗과 싸우겠습니다. 하나님의 군대를 함부로 말하는 것을 가만히 두고만 볼 수 없습니다.
음, 다윗, 너는 골리앗을 이길 수 없단다. 너같이 작고 어린 자가 어떻게 거인 골리앗과 싸울 수 있겠느냐?
아닙니다. 저는 할 수 있어요. 제가 양을 돌볼 때 어린 양을 물어가는 사자나 곰도 물리쳤어요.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함께 하셔서 골리앗을 물리칠 수 있게 도와주실 거예요.
하, 그래, 좋다. 가거라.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다윗은 골리앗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것을 보고 참을 수 없었어요. 사울왕은 그런 다윗에게 자기의 갑옷을 입히고 노투구도 머리에 씌우고 칼도 차게 했어요. 하지만 다윗에게는 다 너무 크고 무거웠어요. 다윗은 갑옷과 무기들을 내려놓고 손에 막대기와 물매를 들고 매끄러운 돌 다섯 개를 주머니에 넣었어요. 그래, 이거면 충분해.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골리앗을 이길 수 있어.
예? <laughs> 이 겁없는 꼬마 녀석, 나를 어떻게 보고 막대기만 가지고 나왔느냐? 조그만 것이 감히 겁없이! 잉! 내가 믿는 신이 너에게 벌을 줄 것이다!
너는 칼과 창을 가지고 나오지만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왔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이기게 하실 것이다.
겁없는 녀석 같으니라고 어디 한번 겨뤄보자!
하나님께서는 칼이나 창을 쓰시지 않고도 자기 백성을 구하실 수 있다는 것을 모든 사람에게 보여주겠다. 받아라! 우와! 믿을 수 없는 일이 생겼어요. 거인 골리앗을 작은 소년 다윗이 물맷돌로 쓰러뜨렸어요. 친구들, 다윗은 어떻게 승리할 수 있었을까요? 맞아요. 다윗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용기 있게 나아갔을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어요. 친구들, 다윗은 작고 어리지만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나갔을 때 승리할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작고 어리지만 다윗처럼 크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마음에 품고 언제나 용감하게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길 바라요. 날마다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서운 일이 생길 때, 슬프고 화나는 일이 생길 때 다윗처럼 하나님의 이름만 믿고 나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맘 다시죠. 버려요 버려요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버려요. 채워요, 채워요, 하나님 사랑 가득가득 채워요. 지켜요, 지켜요, 하나님 드릴 예배 자리 지켜요. 나눠요, 나눠요, 하나님 주신 것이 더욱 풍성해져요. 버려요, 버려요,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버려요. 채워요, 채워요, 하나님 사랑 가득가득 채워요. 지켜요, 지켜요, 하나님 드릴 예배 자리 지켜요. 나눠요, 나눠요, 하나님 주신 것이 더욱 풍성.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